마음대로 해봐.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 오늘은 해랑을 만들 거예요.
해랑 기차라.
해랑 기차입니다.
네, 내복태자님 해랑은 구조가 어떻게 되나요?
그리고요 2층은 없고요. 그래가지고 그리고요 그리고 잠자는 데도 있고요. 3일 동안 관광이 됩니다.
계속 그려주실래요? 손 때문에 근데 잘 안 보이네요.
그래가지고요. 해, 해랑요 해랑은요. 해랑 해랑요. 그리 그리 그리고 식당 칸도 있고요. 샤워실도 있, 샤워실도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있고요. 객실도 있습니다. 식당 칸도 있고요. 그래가지고 그래 그래가지고 잠자는 데도 휴식칸도 있고요. 샤워실도 있고요. 객실도 있습니다.
네, 이따 빨리 그려주세요.
네.
해랑이 바깥면에서 그렇게 생겼나요?
음, 그럼
막 코레일라고 써있고,
해랑은요 파란색이고요. 그리 그리고요 여행기차 여행기차입니다.
아,
그럼 비싸겠네요.
그래가지고요 서울에서 태화강 가는 건요.
음.
그리고 200만 원입니다.
음.
이렇게 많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어, 밥도 주고 잠도 자고
그래, 그리고 200만 원 있는 사람이 해당 기차에 탑습니다. 다이아토리님,
예?
200만 원 있으니까.
혹- 혹시 해당 기차 타고 싶으니까
글쎄요.
맛있는 것도 많이 나오는데요.
가위 쓸 때 조심하세요.
음, 음.
그것보다 가위가.
그리고 구독자들님, 그리고 그, 그 그리고 내, 내, 내일은 내일은요 ITX 새마을을 만들 거예요.
네. 음, 벌써 예고까지 해줘요?
아니
그럼 예고편 나오는가요?
그리고 끝나고 끝 만들기 끝나고 예고편입니다.
저기
가위 쓸 때 조심하세요. 나 바퀴 사이사이 거기는 안 잘라도 될 것 같은데요? 그냥 바퀴 사이 빼고는 해도 그래도 괜찮아요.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 구독자가 질문합니다.
그리 그리고 구독자는요.
저기 질문할게요.
네.
저기 회장님,
네.
그러면은 밥도 주고 잠도 거기서 자는데
네.
뭐 먹어요?
음, 그리고요.
메뉴가 뭐예요?
여러 가지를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가 뭔지 궁금하네요.
그러니까요. 저는 뭐지? 음, 짬뽕 좋아하는데 짬뽕도 나오나요?
음, 짬뽕은요?
예.
음, 그리, 그리고요. 그리고요. 짬뽕은,
예.
짬뽕은 없습니다.
아이고, 해랑열차인데?
어, 음, 짬뽕은 있는
그 해랑에 그 해, 해가 그 해물짬뽕 나온다는 거 아닌가요?
해물짬뽕이야. 진짜 해물짬뽕 나옵니다.
진짜로?
<clears throat> 네.
거짓말하면은 경찰 아저씨 와요.
아, 아, 음, 이거는
알아보세요, 그러면.
그래가지고요.
알아보세요.
음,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럼 뭐야.
그리, 그리고요, 새로 난 짬뽕을, 짬뽕을 안 만들어서 그래요.
를 튀기겠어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메뉴도 알려주세요. 메뉴도 너무 뭐 궁금해요.
메뉴, 메뉴는요.
응.
내복태자님은 아직 그런 걸 모르시나 본데요?
그래가지고요. 그래, 해양기차는, 그래가, 그래가지고, 이, 200만 원이니까, 자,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200만 원 있, 있으시니까 없으시니까,
어, 나
200만 원 있으시니까,
근데 기차한테 그렇게 많은 돈이 드나요?
네.
솔직히 듣, 듣고 완, 완전한 깜짝, 깜짝 놀라긴 했네요.
200만 원이면요. 너무 싸잖아요.
싸요?
그게 싸다고요?
너무, 네.
뭐, 뭔 소리를,
싸다고.
200만 원은 되게 싸요.
뭔 소리 하는 거예요? 그거 비싼 거 아니에요?
비싼 거예요.
혹시 가는 게 100만 원이고 오는 게 또 100만 원이면 그거 합쳐서 200만 원이 200만 원이라고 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아니, 밥값도 있고요. 잠도 자니까 호텔비예요. 호텔비, 밥, 밥값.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잠도 자고요. 응, 그래가지고,
밥도 많이 주잖아요. 3일 동안 밥 준대잖아요.
아, 3, 3일.
음.
그게 해랑인가요?
그냥 해당 기관차를 만들고 해당 기관차는 다 초록색입니다. 다 아니 다 초록색, 다 파란색입니다.
아니, 저 사이는 안 해도 되잖아요. 사이 찍지, 사이, 그, 어, 그 뭐지?
여기까지 합니다.
아, 그래도 너무 자르기 복잡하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말라니요. 걱정이 돼요.
거- 걱정, 걱정 안 하면 걱정이 사라질 거예요.
망쳐요. 무슨, 걱정이 되니까 걱정이 되죠. 그러다가 다른 데로 확 잘라버리면 망친다고.
지금 내복태한테 반말하니까
다음 말은, 예?
다이아토디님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해, 해당은 다 파란색입니다.
다 파란색이면 전차를 다 파란색으로 칠해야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그만 자르세요.
조, 조금만 참아. 음, 음. 음. 구독 구독자님 구독자님
예?
네.
질문해 주세요.
질문이요?
네.
아니 메뉴만 알려주시면 돼요. 어, 제가 못 먹는 게 있어요, 솔직히.
메뉴는요?
그 못 먹는 게 혹시 나오는지 한번 알고 싶네요.
그 못 먹는 게 뭐죠?
음.
못 먹는 거요?
우리 못 먹는 게요.
용이요.
네?
뭐요?
저는 치킨 너겟 안, 안 먹고요. 용가리만
음.
소리야.
용가리 맛있어요.
저는 홍어 삭힌 거를 못 먹어요.
홍어 삭힌 거요? 음, 너무 맛있죠.
음, 음, 메뉴 그리고 모르겠으니까요.
아, 좀 못 먹다니까, 홍- 홍어 삭힌 거? 안 먹어.
그래가지고요. 다야 아됩니다.
저는 홍어 사막 먹고 싶어요.
여러분, 홍어를 삭힌 걸 드실 수 있나요?
없습니다.
홍어 삭힌 거 먹고 싶어요.
홍어 저 홍어 삭힌 거 한 번 먹고 얼마나
아니요, 홍어 사, 사막.
예?
홍어랑 삼겹살이랑 맞나?
저,
소고기랑인가?
어, 여기 파란색으로 다 칠하고요. 음. 그리고 해물짬뽕은요, 짬뽕은요. 구독자님, 구독자님,
말씀하세요, 태자님.
구독자님, 그리고 구독자님, 그리고 그리고 짬뽕은 알바를 못했답니다.
무슨 소리를 하시는지 진짜 모르겠네요.
짬뽕은 짬뽕은 알 짬뽕은 메뉴에 안 나옵니다. 자, 저 그리고
말랑말랑 하세요. 아니면 편집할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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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차는 아 하차는 내일 만들어 주고요.
편집합니다. 네, 편집할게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안녕하세요는 왜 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하면서 왜 자꾸 해?
구- 구독자는 3명입니다.
그걸 또 왜 알려줘요?
야, 또
아니, 너무 막 칠하는 거 아니에요? 성의 있게 좀 해주세요.
그냥 빨리 하는 겁니다. 에, 에,
빨리 해도 그렇게 돼요? 천천히 해야지 뭔가 성의 있게 보이죠. 그렇게 다 파란색이라도 좀 파란색으로만 칠하지 않고 그냥 뭔가 보라색이나 빨간색이나 그런 것도 좀 살짝 섞어주면 안 돼요?
음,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해당 기관차는 파란색, 다 파란색입니다.
꼭 해랑처럼 만들어야 되는 건가요? 다 파란색이라도 해도 이런 거 너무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봐봐. 글씨가 안 보여, 글씨가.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빨리 하고 있으니까요.
편집하고 싶어 죽겠네요. 아, 너무 꼼꼼하지도 않고 좀 성의가 없어.
응.
저기요. 아니, 아니 가운데 게 너무 진해서 안 보이잖아요. 어, 너무 진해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음. 원래 찐, 원, 원래는 진한 건데요.
아, 그러다 이게 뭐예요?
아빠 숟가락 좀 놔줘요.
어?
아, 언제까지 있어야 돼요? 검은색 찾아요? 연, 연필로 칠하.
아니,
아, 연필이. 아, 이거 초록색이구나. 아, 이거 초록색.
이렇게 편한 게 나오다.
초록색인데요?
아, 그냥
이렇게 편한 게 나오다니.
보라색.
편하다.
여기 보라, 검정색 사인펜이 있네.
그 뭐지? 학교 국어 시간에
음.
왜요?
다이아소리님 이미 칠하고 있는데요.
왜요? 아, 네, 칠하시든지 말든지. 아, 초록색으로 칠하네요?
그거 있잖아.
네, 그리고 원래 초록색이 아니지만요.
아,
원래 초록 네, 검은색은 사인펜이어가지고 요 분명
검은색이 없다고요? 어, 저... 아, 사인펜으로 해도 될 것을 왜 사인펜으로 해도 괜찮잖아요. 뭐가 문제예요?
그래, 그래가지고 짜잔 아, 짜잔 그래가지고 다 만들던 내일은 해당 하차를
끝난 건가요?
그거 1-1학년
만들 거예요.
그럼 다음부터는 성의 있게 좀 해주세요.
2학년.
자, 자 그러면 모두 안녕.
안녕.